필리핀 국가 경쟁력이 85위를 기록했습니다. 매년 조사 발표되는 세계경제포럼의 2010년 국가경쟁력 보고서에 따르면 필리핀은 올해 종합점수 3.96점으로 139개 조사 대상국 중에 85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87위보다는 두 단계 높은 순위이지만 2007년 75위, 2008년 71위에는 크게 못 미치는 것이며 인근 동남아 국가인 싱가포르 3위, 말레이시아 24위, 태국 36위, 인도네시아 54위, 베트남 75위에 비해서도 많이 뒤처진 성적입니다. 한편 한국 역시 지난해 19위에서 22위로 3단계 떨어진 성적을 받았습니다. 국가 경쟁력이 후퇴한 요인으로는 정부의 부정부패가 22.7%로 압도적으로 많았으며 정부 조직의 비효율성 18.3%, 열악한 인프라 15.4%, 정책의 안정성 11.8% 등이 이유로 꼽혔습니다. 올해 7월 1일 출범한 아퀴노 정부는 국가 경쟁력 향상을 위해 중기적으로 부정부패를 일소하고 공공서비스 부분의 질적 향상을 도모하여 경제성장을 더욱 촉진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아퀴노 정부는 정책 투명성 향상을 위해 불요불급한 정부 규제를 하나하나 완화하고 폐지함으로써 기업하기 좋은 여건을 만들려는 노력을 하며 막대한 재정 적자 해소를 위한 지출 조정, 세수 확대 등에도 역점을 둬서 앞으로의 변화가 기대됩니다. 잠시 코트라 마닐라 코리아 비즈니스 센터 임성주 차장에게 필리핀의 최근 현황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
예, 지난 7월에 아키노 신정부가 출범을 하고 나서 필리핀 정부는 이제 중점 과제를 두고 있는 부분이 인프라 개발이라든지 부정부패 척결, 그리고 재정 적자 축소 이런 부분입니다. 특히 인프라 개발 위해서는 필리핀이 아무래도 자체적인 정부 재원이 부족하기 때문에 정부 재정 적자 문제도 이렇게 하기 때문에 PPP 방식이라고 해가지고요. Public Private Partnership 방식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방식으로 이제 민자죠. 민자하고 이제 정부가 일부 출연하고 그런 식으로 지금 프로젝트를 개발하는 걸 추진하고 있고, 2010년 필리핀 같은 경우는 매 5년 단위로 우리나라 정부 개발 5개년 계획 옛날에 했듯이 정부 중기 개발 계획 그리고 정부 중기 투자 프로그램 이런 거를 작성을 해서 인프라 개발이라든지 정부 경제 개발에 기본 프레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올해 12월 달에 이제 여기 경제기획원 네다의 최종 승인을 거쳐서 이제 확정이 될 예정이고요. 현재 80여 개의 정도의 아까 말씀드린 PPP 프로젝트가 지금 선정이 됐고, 그 중에 10개 프로젝트가 이제 우선 추진 프로젝트로 선정이 돼가지고요. 여기에는 클락 공항 확장 공사라든지 아니면 각종 도로라든지 발전소 건설이라든지 이런 프로젝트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런 프로젝트들을 대상으로 우선 국내외 투자 유치에 나설 계획이고요. 또 이 부분에 있어서 투자가를 유치하기 위한 필리핀 범정부 차원의 PPP 프로젝트 포럼을 11월 18일 날 필리핀 정부에서 지금 개최를 준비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뭐 미국이라든지 일본, 그리고 유럽, 중동 이런 쪽에 자금 유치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런 쪽에는 또 한국 기업들의 또 관심도 많은 만큼 이런 포럼이라든지 이런 개발 계획에 한국 기업들도 관심을 많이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